애기바람꽃, 애기바람꽃이에요. 꽃이 여리여리해 조그만 게, 그죠? <laughs> 이렇게 아우 귀엽고 예뻐요. 그래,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숙근으로 월동합니다. 해마다 예쁜 꽃을 보여주고요. 할미꽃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달라요. 바람꽃이에요. 애기 바람꽃. 꽃이 작아요. 귀엽고 예쁘고 작고, 음, 이렇게. 지금 이제 꽃몽울이 터뜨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많이 꽃을 피울 거예요. 이렇게 아우, 한, 이렇게 밥도 좋고요. 묵은둥이 같아요. 자풀도 났지만 이렇게 밥 좋아요. 이제 얘네들은 한번 꽃이 지고 나면은 또 나오기도 하거든요. 항상 촉촉하게 물 잘 주시고요. 야생화라서 뜰에 심으, 화단에 심어놔도 월동할 겁니다. 베란다에서 월동은 당연하고요. 음, 할미꽃, 할미꽃처럼 생겼는데 애기 바람꽃. 이렇게 보세요. 핑크핑크 다이아시아. 다이아시아는 지금 꽃을 한참 물고 있어요. 이제 풀, 이제부터 풀, 저 피기 시작할 건데, 요렇게, 요렇게 가지가 요렇게 생겼어요. 꽃을 다 물고 있거든요. 요렇게 꽃을 다 물고 다 피고 나면은 한참 갈 거예요. 한참 가고 난 다음에 꽃이 다 지고 나면 한 요 정도 선에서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꽃대를 과감하게 잘라주면은 얘네들은 밑에서 꽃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해가지고 가을까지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겨울쯤 되면은 이제 자르지 마세요. 자르지 말아야 봄에 또 꽃을 예쁜 꽃을 이렇게 피워내니까 이 포트 하나가 엄청나게 꽃을 오래도록 볼 수 있을 겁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이렇게 지금 피, 이제 고개를 꽃을 내밀고, 애기 혓바닥처럼 생겼네. <laughs> 애기 혓바닥처럼 꽃을 내밀고 있는 애들도 있고, 아직 준비 중인, 준비 중인 애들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너무 안스리움 레드 안스리움은 일 년 내내 꽃이 피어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 꽃술이 이렇게 노랗게 예쁘고요. 이렇게 노랗 꽃, 꽃술이 노랗고요. 음, 잎사귀도 이렇게 좋고 사이즈 좋고, 얘네들 일 년 내내 꽃이 피니까 아무 때고 언제든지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꽃도 잎사귀도 도톰하고 다년생입니다. 뿌리로 번식하고요. 잎은 그냥 예쁜 관상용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식충식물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퍼포리아 사라세니아. 이 식물은요, 여기에 잎사귀가 동글동글하게 잎, 구멍이 있어요. 요 속으로 벌레를 불러드립니다. 그 요 속에 항상 물이 고여 있거든요. 배송 중에는 물을 버릴 거예요. 물을 버리고 고객님이 받으시면은 여기다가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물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마르지 않도록 해주세요. 요 놈은, 야는 <laughs> 경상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거의 다 사람이 아닌 사물은 거의 다 이거 저거 요놈 저놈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은연중에 이거 저거가 나옵니다. 웃지 마시고요. <laughs> 파리지옥. 파리지옥은 애기들이 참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가 안에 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안에 선모를 건드리면은 싹 오물입니다. 이것 때문에 애기들이 참 좋아해요. 너무 재밌어해요. 또 어디 있지? 보셨어요? 요렇게 보셨어요? <laughs> 잘 안 찍혀지네. <laughs> 요 놈도 그렇고요. 요 얘네들도 꽃이 펴요. 꽃이 피면 참 예쁘거든요. 요 요거는 또 긴잎 끈끈이 주걱. 이게 꽃대예요. 꽃이 펴도 하얀 꽃이 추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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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가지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잎사귀에 잎사귀에 끈끈이가 끈끈한 액이 있거든요. 이 액에, 액에 작은 날파리들이 달라붙어요. 그리고 영양 보충도 하고 벌레도 잡고. 그리고 음 얘네들은 벌레 식물들은, 벌레잡이 식물들은 거의 다 습지 식물이에요. 습지 식물이니까 항상 물을 이 케이스까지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요렇게 케이스까지 보내드리면은 케이스를 여기를 이렇게 잘라버리세요. 잘라버리고 여기 밑에다가 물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항상 촉촉하게 고여 있도록 해주세요. 여기에 긴잎 끈끈이 주걱, 파리지옥, 사라세니아 세 종류, 겹 아마릴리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지금 꽃을 터트리려고 그러네. 이게 꽃이 피면 엄청 꽃이 커요. 꽃도 크고 크림색, 화이트라고 하지만은 크림색인데요. 진짜 예뻐요. 요거 보면은 다른 거 못 봐요. 아, 아마릴리스 구근이라서 해마다 예쁘게 보여주세요. 보여줍니다.